좋은 아침입니다. 와, 6일 연속으로 일하고 드디어 쉬는 날입니다. 확실히 혼자 사니까 정돈된 상태로 집을 유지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니, 방을 누가 더럽혀야 더러워지지. 혼자 사는데 더러워질 게 뭐가 있어. 지금 가서 방을 보고 오시죠. 왜 이렇게 지저분해? 왜 이렇게 지저분해? 오! 아니, 잘못 본 거야. 아, 방이 그렇게 더러울 리가 있겠어? 혼자 사는데? 이 방 혼자 쓰는데 뭐 그렇게 더러울 게 있어? 아, 잘못 본 거야, 잘못 본 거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뭐가 더러워, 더럽기는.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라. <laughs> 내가 작년에서 올해로 넘어올 때 무빙워터님이 판매하시는 2023년 플래너를 샀단 말이야. 매일 뭘 했는지, 열심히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체크할 수 있도록. 그거를 샀는데 여기 지금 싱가포르에 오는 바람에 여기 와서는 체크를 못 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하반기가 시작되는 6월, 지금이라도 만들어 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든 거지. 분명 표시를 해놔야 더 열심히 사는 동기부여도 되고 내가 뭘 했는지도 기록되고. 자, 그럼 계획을 한번 세워보자고. 아니, 여기 싱가포르에 와서 내가 잘 모르는 분야의 일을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6일 연속으로 근무를 서야 했거든요. 그래서 퇴근하면 옷을 그냥 던져놓고 짐도 막 던져놓다 보니까 집이 정리가 안 돼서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야겠다. 2023년 코스모 하반기 Good Vibes Only. 오늘이 6월 22일. 3일, 내일부터 3일 동안은 근무날.
아, 지금 여기 보이지? 여기 바샤커피에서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 6일 동안 9시간 동안 일을 했는데 일하는 게 재밌어. 내가 왜 재밌는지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 왜 재밌나 생각을 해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되는 것 같아. 첫 번째는 낯선 환경이 주는 신선함. 낯선 환경이 주는 신선함이 분명 재밌는 요소가 되는 것 같아. 아, 영어도 못하는 놈이 싱가포르에서 일하니까 재미가 없을 수가 있나. 두 번째는 그냥 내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일하면 되니까 확실히 직원으로서 일하는 것에 장점이 있다.
Say hi. Say hi. Hello, welcome to Bacha. Very kind calling.
Everyone. Hello.
Hi everyone.
My name is James and I'm my oppa best friend. Yeah.
지금 여기서 일하는 게 재밌는 세 번째 이유. 이게 아마 가장 유력한 이유인데 모든 게 처음이라서 내가 모르는 분야에서 일하는 거고 싱가포르에서 일하는 게 새로운 경험이라서 재밌는 거라고 봐. 솔직히 계속 매일같이 일하고 똑같은 생활이 반복되면 한국이랑 뭐가 다르겠어. 다만 지금 내 마음가짐이 여행의 연장선이다, 이런 마음가짐이라서 분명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고 앞으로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생활하고 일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봐. 근데 어차피 유튜브 업로드 해야 돼서 그렇게 지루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싱가포르에서 제일 유명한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 거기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셔츠를 입고 퇴근하고 왔거든. 셔츠를 입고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 인생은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몰라. 예상을 하지 말아야 돼. 아무튼 싱가포르에서 잘 적응해서 잘 지내고 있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더 멋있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I love it when you couscous. Aphrodite, Ventus, Chaos, Dionysus, Hera, Hermes, Icarus, Na, Na, Narcissus, Medusa, Ephesus.